아 너도 빨리 들어와야지.
뭐해?
빨리 너도 너는
삐뽀뽀 삐뽀 삐뽀 삐뽀. 이거 어디 올리는 거야? 이거 어디 올리는 거야?
몰라. 그냥 편집.
haerang이는 윤석열을 지지하는 <laughs> 애국 보수입니다.
아람이까지 나와야지.
추워. 좀 그런데?
아람찌.
사이 좋은 척 해야지.
어, 씨발 더러워.
나도 더러워 역겨워. 코 나와 미안해.
오늘은 이해랑과 제가 술 배틀을 뜨는 날입니다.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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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fuck you, fuck you, man.
족밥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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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밥이죠?
하이볼해 그럼. 나 그럼 소맥 할 테니까 니 하이볼해.
이거 왜 해야 되지 이거?
내, 니 한 잔당 나 한 병이다.
아 존나 쉬운데?
나 오늘 그 지, 지안이 보고
니 뒤졌다 오늘.
개 쉬운데?
오케이 시작합니다.
개, 개 족밥인데?
이 새끼 개 족밥 새끼 오늘 오늘 쓰러뜨리고 갑니다.
이거 맛있음? 오렌지 자몽.
응. 얘 달려라.
서로 한 잔 시켜.
뭔가 그 기름만 날 것 같은.
소맥 먹는다며.
아니야. 아, 그래. 이거 마셔.
나 아이폰으로 가.
근데 얘들아.
오. <laughs> 개, 개 패고 싶다 진짜.
야, 근데, 야, 야, 이 친구 잘 안.
어?
이 친구도 잘 안.
야, 이 새끼, 이 새끼 와꾸 가.
야 이미 액면가가 넘었다니까.
이 새끼 왜 와꾸
야, 아니야. 우리 전에 여기 왔을 때 했었어.
그래, 우리 둘 다 서른이.
근데 맛있어서 먹는 거야? 아니면 haerang이 죽이려고 먹는 거야?
맛있어. 죽일라고.
됐다.
아.
취해.
짠짠짠짠.
마시봤는데 얘가 좀 약해.
많이 먹어. 오늘 haerang이가 낼 거니까.
haerang이 울어.
나 이거 먹고 생맥으로 먹으면 안 돼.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요.
근데 민, 난, 나 알바 때려쳤어, 그냥.
아직 학교할 시간 남아있거든.
사장, 사장님이랑 싸웠어.
에? 왜?
가지가지 한다.
너 고백했지?
고백 공격.
너
여자 사장님.
나만 존나 갈궜어.
갑자기? 이야.
술 한 잔 같이 하고, 아, 근데 사장님 요새 좀 조울증 걸리신 것 같다 하고 농담식으로 약간 그렇게 했다? 얘기를? 아, 그래서 내가 밸런스 게임 생각해냈거든. 10억 부의 있는 송강 vs 100억 자산가 송강호.
나 송강.
뭐, 못 들었어. 100억 자산가 송, 송강 엄마?
나 같이.
송, 송강호.
어? 아, 송강호.
송강 엄마가 왜 나와?
송강.
100억 자산가 송강호.
왜? 난 홍강.
송강호도 좋은데?
나도 송강호 만나고 이혼해서 50억 갖고 옴.
내 데이 맨날 집에서 둘이 넷플릭스 보고 있으면 막 갑자기 쿵쿵쿵 쿵쿵 거리면서 사채업자 찾아와.
아니, 해란이는 집에서 넷플릭스를 볼 수 없어. 이래야 돼.
이래야 돼.
<laughs> 나가서 돈 벌어야지 뭐 하는 거야.
아, 나는 카리나가 완전 알코올 중독자라서 술 마시면 칼 들고 쫓아온다 해도 난 카리나랑 살래.
아, 근데 그 알코올 중독자 카리나가 널 안 만나.
돈 많은 사람을 만나.
미야.
아, 아 제대로 좀 하세요.
요즘 ASMR 이렇게 하잖아.
그냥 루미큐브로 1, 2, 4, 3, 4등 정해가지고
안 돼.
짬때리, 짬때리.
나 진짜 루미
1등, 1등 혜란이 방에서 자기, 2등 상진이 방에서 자기, 3등 4
나 루미큐브 진짜 존나 잘해.
3등, 4등 어머니 방에서 자기.
아빠랑
아바. 좋다. 나쁘지 않다.
어, 이 새끼 많이 먹어.
너 몇 잔째야?
나 세 잔째, 얘도 세 잔째.
너, 세- 너 네가 너 세 잔째야 이거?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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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요.
처음 하세요?
같은 색깔 연속 같은 색깔.
같은 색깔 같은 숫자?
너야. 내 거 없어 태용아.
야 위험하다.
미친놈이네.
태용 도망간다. 태용이 13 존나 많음.
나 낼 거 없어?
해?
해랑아 터지겠다. 태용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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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
그 지지예요. 네.
내고 싶었지만 못 냈던 아이들이 가득합니다.
네. 하면 안 돼요. 아야, 아야, 콩이야, 아야.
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많이 냈지요?
아람이, 아람이.
베로니 뚱뚱뚱뚱. 끝. 끝. 에이.
아!
에이.
장난어. 아 조커 여기 있음. 아람아 조커를 두 개나 들고 있었으면서.
끝이야? 에?
응.
와, 저렇게 썼다고?
짠. 끝까지 존버한 조커야.
민지야, 너 진짜 못한다.
어, 김민지 개 못하는 거 방금 내가 찍었어.
야, 히. 그만.
그래, 여기서 나도 좀 씻어.
6만 원 했던 것 같아, 이거까지.
하세이.
Don't you go breaking my heart. I'm only done putting it all back together. It's a Christmas kind of love. I only want it if it means it's forever.
이렇게 세워놔야겠다.
패스.
로지 로제 없어요? Happiness Booster 없어요? Gorgeous Black.
블랙.
Gorgeous Black?
네.
Gorgeous Black?
네.
You 진짜?
네.
어! 이거 지려!
어, 나.
아, 아니야! 이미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요.
뭐 경매 또 해야 되잖아.
자, 이거 깜짝 놀랄 거예요. Take it easy.
이거 냄새 다 똑같은 거야?
자, 그래서 다시
아니 다른 것 같아.
냄새 맡아봐야 알지.
몰라
이름.
아니 근데 맞아.
이름으로만 감으로 고르는 거예요.
근데 뜯 뜯어야 돼 이거 이렇게 뜯어야 돼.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로지 로제.
그거는 무조건 여자야.
야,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솔직히 일주일이면 다 쓸 것 같다.
자, 아람이 take it easy.
왜 쉽게 쉽게 가라고?
나, 나 take it easy 할래.
그래? <laughs> 야, 뭐야, 뺏겼어.
자, 그럼 Happiness Booster 대 로지 로제.
야, 나 헤비게 좀 할게.
왜?
왜?
마케팅 못하네. 좀 이, 이, 맞는 것 같아 아니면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니, 그, 그, 돈 벌 수 있는지 좀 봐줘.
아 이제 미, 미, 이제 미래를 볼까요 미래를?
돈이 최고지.
내년에, 어, 내년에, 너- 내년에 가게 잘 될지 봐줘.
아 네네 가게 잘 됐지. 이렇게 한 번씩 하면서 중간에 멈춰 하셔도 되거든요.
나 그거 아람이가 쾌변할지부터 봐줘.
이제 다 마셨네.
맛있죠. 어 아람이 많이 힘을 주고 있는데 지금 열, 열심히 하고 있어. 알았어. 그만 여기까지. 여기까지.